5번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이 곡에서는 우리가 되게 중요한 것을 하나 배워야 되는데요. 아래에 보시면 2번에 동그라미가 있어요. 동그라미 2번이 있는데 앞으로 2번에 동그라미가 있으면, 자, 원래는 2번은 이게 도자리니까 오른손에 2번은 레에 와야 되는 거지요. 그런데 동그라미가 있으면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이걸 반음이라고 하거든요. 반음. 반음을 올려서 검은 건반을 쳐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동그라미가 없으면, 네, 이 곡은 동그라미 없는 것도 있고 동그라미 있는 것도 두 개가 다 나와요. 그러니까 동그라미가 없이 2번이 나오면 원래대로 도자리니까 레를 치시면 되는 거고요. 동그라미 2가 나오면 레를 치지 마시고 반음이 올라간, 네, 검은 건반, 이거를 레 샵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름은 모르셔도 돼요. 2번에서 반음만 올라가서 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4분의 6박자이므로 제가 6박자를 먼저 셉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느림표 길게 눌러주죠. 하나, 둘, 셋, 붙임줄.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자, 2번 여기 검은 건반 더 길게 눌러주셔야죠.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쉬고. 네, 맨 마지막에 번개처럼 생긴 게 바로 4분 쉼표라는 거예요. 4분 쉼표는 4분 음표는 한 박자를 소리를 내주는 거지만 4분 쉼표는 한 박자를 소리를 없애주는 거예요. 네, 조용해지는 거예요. 그 얘기는 그 전에 1번을 누르고 5박자를 끌었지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박은 네, 이렇게 들어서 조용하게 노래를 해주는 거예요. 쉼표도 노래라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네, 처음부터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